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2025학년도 정시 대성학원이 예측한 실채점 배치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학원이 예측한 2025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배치표에 대해 알아봅니다. 표준점수 기준으로 서울대 컴퓨터공학부가 406점으로 예측된 가운데 문과에서는 서울대 경영대학이 404점으로 가장 높은 모집 단위로 예측되었습니다. 2025학년도 수능 실채점 기준 대성학원이 예측한 상위권 학과들의 합격선, 인문계열 모집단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 표준점수 기준입니다. 숙명여자대학교의 미디어학부 371점으로 예측되었으며 동국대학교의 사회복지학과 역시 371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는 불어교육과가 372점으로 예측되었으며 동국대학교는 행정학과가 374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홍익대학교의 경영학부 375점으로 예측되었으며 건국대학교의 행정학과는 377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주요 인문계열 합격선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특수교육과 379점으로 나타났으며 건국대학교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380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치외교학과 대신 있는 서울시립대학교의 국제관계학과는 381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이는 한국외국어대학교의 행정학과와 동일합니다. 경희대학교의 정치외교학과는 382점으로 예측되었으며 동국대학교의 간판학과인 경찰행정학과는 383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외에도 383점의 표준점수에 합격선이 형성될 것으로 예측된 인문계열의 모집 단위로는 경희대학교의 경영학과와 이화여자대학교의 인문계열 통합 모집이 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의 LT학부 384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중앙대학교의 간호학과 인문계열 모집 역시 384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한양대학교에서는 영어영문학과가 385점의 표준점수로 예측되었으며 이는 중앙대학교의 광고홍보학과 385점과 동일합니다. 이어서 성균관대학교의 한문교육과가 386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중앙대학교의 글로벌금융학과 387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서강대학교의 유럽문화학 전공 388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이는 성균관대학교의 사회과학계열 통합모집 388점과 동일합니다. 서울시립대학교의 간판학과인 세무학과, 연세대학교에서 계속해서 낮은 점수대를 보이고 있는 연세대학교의 신학과는 동일하게 388점이었습니다.
이어서 서강대학교의 사회과학부 389점으로 나타났으며 서강대학교의 경영학과 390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성균관대학교의 간판 상경계열학과인 글로벌 경제학과는 390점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고려대학교에서 가장 점수가 낮을 것으로 짐작되는 모집단인 한문학과의 390점과 동일합니다. 한양대학교의 간판 경영학부인 파이낸스 경영학과는 391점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고려대학교의 영어영문학과 391점과 동일합니다. 계속해서 주요 인문계열 모집 단위들의 합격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점수 기준입니다. 연세대학교의 문헌정보학과 392점, 연세대학교의 경영학과 396점으로 나타났으며 고려대학교의 경영대학이 397점으로 연세대 경영학과보다 1점 더 앞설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윤리교육과가 398점, 언론정보학부가 403점, 경영대학이 404점으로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이 주요 인문계열 모집단위 가운데서는 가장 높은 합격선을 보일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계속해서 2025학년도 수능 실채점 기준 대성학원이 예측한 상위권 학과 합격선입니다. 표준점수 기준이며 자연계열 모집단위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숙명여자대학교의 식품영양학과가 365점으로 예측되었으며 동국대학교의 식품생명공학과 371점으로 예측되어 건국대학교의 식량자원과학과 371점과 동일했습니다. 이어서 숙명여자대학교의 통계학과가 372점, 홍익대학교의 건설환경공학과가 372점, 동국대학교의 통계학과 역시 372점으로 각각 예측되었습니다. 계속해서 홍익대학교의 자율전공학부 자연계열 모집이 375점으로 예측되었으며 건국대학교의 산업공학과 역시 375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에서는 조경학과가 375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홍익대학교의 간판학과인 건축학과가 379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중앙대학교의 간호학과 자연계열 모집 379점으로 이화여자대학교의 과학교육학부 379점과 동일했습니다.
이어서 표준점수 379점으로는 경희대학교의 생체의공학부와 건국대학교의 전기전자공학부가 379점의 표준점수로 입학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었으며 서울시립대학교의 도시공학과는 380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자연계열 통합모집은 381점으로 경희대학교의 첨단 디스플레이과학부 382점, 이화여자대학교의 뇌인지과학과 자연계열 모집은 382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중앙대학교의 도시시스템공학부 383점으로 예측되었으며 한양대학교에서는 간호학과가 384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성균관대학교의 건설환경공학부 385점으로 예측된 가운데 서강대학교에서는 물리학과가 387점에 입학 가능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중앙대학교에서는 AI학과 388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서강대학교의 기계공학과 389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서강대학교의 기계공학과와 동일한 389점으로는 성균관대학교의 공학계열 통합 모집이 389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한양대학교의 산업공학과 390점, 서강대학교의 컴퓨터공학과 391점으로 예측되어 고려대학교의 수학교육과 391점과 동일했습니다. 한양대학교의 데이터 사이언스 학부는 392점으로 연세대학교의 생명공학과 392점과 동일했습니다. 한편 간판보다는 전공을 따지는 경향이 있는 이공계에서는 서울대학교 산림과학부가 395점으로 예측된 가운데 성균관대학교의 반도체 시스템공학과가 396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반도체공학과와 연세대학교의 시스템반도체공학과는 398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서울대학교의 화학부 399점, 서울대학교의 컴퓨터공학부는 406점으로 압도적으로 자연계열 일반 모집 단위 가운데서는 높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대성학원의 2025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자연계 실채점 배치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